여러분, 여기가 이 두 개가 제 고구마거든요. 근데 제가 심었는데 이렇게 무성해요. 이거 봐요. 장난 아니죠? 엄청 무성한데 여기 이제 이거 뭐지? 어, 고구마 줄기 따가지고 집에 가져가려고 이거 반찬해 먹으면 좋다고 해서 이렇게 오동통한 것만 따서 집에 가져가요. 이게 어차피 많이 있어도 이게 따도 된대요. 이렇게. 그래서 먹, 먹기 위해서 따서 오동통한 걸로만 따서 집으로 가져가요. 이렇게 오동통한 걸로 하고, 이건 안 오동통. 이렇게 딱 보고 오동통한 것만 따로. 여기가 오동통한 거. 이게 어떤 건 잘 따지고 어떤 건 잘 안 따져요. 오동통한 걸로 자를까요, 가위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오동통한 걸로 따서 집에 가져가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이것도 순치기를 하라고 하는데 이거 순치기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알려주실 분 있으면 <laughs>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보면은 이게 이렇게 되게 길어요. 근데 여기 어디를 자르라는 것도 같고, 뭐 여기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묻으면, 흙에다 묻으면 수확량이 두 배로 늘린다는 소리도 있고 모르겠어요. 잘. 지금 공부 중인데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거는 따가서 집에 먹고요. 이거 뭐지? 풀이에요? 풀 같아요. 이렇게 계속 못 살게 굴어야 된다는데 맞나요? 일단 그냥 따서 집으로 가져가서 먹을래요. 이렇게 오동통한 걸로 따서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오동통한 거, 이렇게 오동통한 거를 따서 집으로 가져가서 또 먹어요. 이렇게 닦아서 이렇게 오동통한 거. 근데 아직은 순치기 할 때가 아닌가요? 그냥 냅두는 거랑 큰 차이가 있다는데 맞아요? 한번 공부해보고 순치기인가 뭔가 한번 해볼게요. 근데 지금은 아닌 것, 때가 아닌 것도 같고 모르겠어요, 잘. 일단 순만 이것만 따서 먹고 그냥 냅둘까요? 음, 잘 모르겠어요.
일단 따서 집으로 가져가요. 이렇게 해서 엄청 풍성해요. 얘도 이거 봐요. 근데 보면요, 이거 똑같은 걸 심었는데 여기는 색깔이 틀려요. 여기랑 여기는 파란색이고 여기는 보라색 같은, 왜 그러죠? 보라색은 못 먹어요? 여기가? 이상하니까 그건 안 뽑을게요. 이상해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영양 부족인가? 왜 이러지? 이게 왜 이럴까요? 뭐지? 이렇게 오동통한가? 이거를 가져가요. 이게 얼마나 따야 되지? 이거 인조금 따면 한 반찬 해 먹을 수 있어요? 더 따야 되네? 이렇게 제껴주면 좋대요. 걔네들한테, 작물한테 피해를 주니까 이렇게 제껴주라는데, 계속 제껴주라는데 맞아요? 그럼 숨쉬기 안 하고 계속 때때로 제, 제껴줄까요? 모르겠어요. 어려워요. 오동통하지 않은데? 오동통한 거. 이렇게 딱 보고 오동통한 거. 이렇게 딱 보고 오동통한 걸로 따서 따고 따고 또 따고 오동통한 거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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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서 오동통한 거 없네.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이렇게 이렇게 제껴서 여기도 오동통한 것만 따고 따고 또 따고 따고 따고. 그럼 이거 계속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또 자라서? 이렇게 따고 따고 또 따고 따고 따고. 별로 통통한 게 없네요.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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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끼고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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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제끼고 따고 따고 아니고 제끼고 또 제끼고 또 제껴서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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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통한 것만. 어? 부러졌다. 그래도 되는 건가 이거? 손가락 부러졌는데? 이만큼이면 먹겠죠? 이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땄어요. 이만큼이요. 이거 반찬 해 먹으면 엄마가 가져오라니까 이렇게 해서 반찬 해 먹을 거예요.